처음 러닝을 시작한 초보 러너분들, 혹시 이렇게 바로 뛰고 계시진 않나요? 몸을 제대로 안 풀고 달리다 보면 달리는 도중 무릎이 욱신거리거나 발목이 시큰거리는 통증 느껴본 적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그냥 참고 뛰다 보면 어느 순간 부상으로 달리기를 멈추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초보 러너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몸풀기 루틴을 준비해봤습니다. 딱 4분이면 됩니다. 러닝 전 이 몸풀기로 안전하게 달려볼까요? 제일 먼저 손목과 발목을 돌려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턱 아래 엄지손가락을 받치고 위로 쭉 밀어주세요. 이제 깍지를 낀 상태로 머리를 지그시 눌러주세요. 한쪽 손으로 머리 반대편을 잡고 그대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해주세요. 한쪽 팔을 어깨 방향으로 당기고 반대팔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반대쪽 팔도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상체 스트레칭은 끝났고 이제 하체 고관절을 풀어볼게요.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앞으로 쭉 들어주세요. 손은 발끝을 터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10회를 했으면 뒤돌아가면서 또 10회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옆으로 쭉 들어주세요. 손은 발끝을 터치하면 됩니다. 이 동작도 똑같이 앞으로 10회, 뒤돌아가면서 10회 진행해주세요. 이제 고관절을 풀 건데요. 앞에 허들을 넘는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옆으로 쭉 들어 앞으로 이동해주세요. 뒤돌아갈 때는 이제 반대로 다리를 앞으로 들어 올려 옆으로 돌려주세요.
다음 동작으로는 상체를 숙이면서 종아리 근육, 발목, 햄스트링을 쭉 풀어주시면 됩니다. 뒤돌아갈 때 마찬가지로 똑같이 10회 진행해주세요. 이제 몸도 다 풀었으니 슬로우 조깅하러 한번 가볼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러닝 꿀팁 영상 많이 업로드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